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오늘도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근데 오늘 그냥 달리기만 하는 영상이 아니라 새로운 신발을 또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나온 건데요. 어떤 신발이냐? 바로 뉴발란스의 SC 엘리트 버전 5입니다. 이 신발 신고 빡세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C 엘리트 버전 5는 뉴발란스에서의 레이싱화 포지션이죠. 레이싱화라 함은 마라톤 등에서 좋은 기록을 경쟁하기 위해서 설계된 러닝화들을 말합니다. 장거리 주행 그리고 고속 주행에 타겟이 된 대부분 카본 플레이트가 내장이 된 러닝화들을 레이싱화라고 생각하시겠는데, 여기에서 부연 설명을 잠깐 하면 요즘은 카본이 들어갔다고 무조건 레이싱화로 분류하기보다는 훈련용 카본화도 나오는 그런 타이밍이지만, 말씀드렸지만 이 엘리트 버전 5는 레이싱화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장거리 주행과 고속 주행에 기대가 되는데요. 하지만 전작이었던 엘리트 버전 4가 레이싱화에서는 살짝 아쉬운 평을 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다른 이유보다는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남성 사이즈 기준으로 230g대라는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일반적인 러닝화들 전체 평균치를 보면은 낮은 편이긴 하나 경쟁작들이라고 말할 레이싱화들 사이에서는 살짝 아쉬운 무게였죠. 하지만 이 버전 5는 엄청나게 감량을 성공했습니다. 210g 초반대를 맞춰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작의 아쉬운 부분이 개선이 된 거죠. 그리고 geometry라고 할 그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설계된 부분도 살짝 아쉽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이 버전 5는 그걸 또 개선을 여러모로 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지금 제가 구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제가 직접 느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한번 신어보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전작의 아쉬움이었던 무게를 사실 감안하더라도 그럼에도 이 신발을 꾸준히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습니다. 이유라고 한다라면은 이 뉴발란스 러닝화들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발볼 선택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대부분의 레이싱화들, 어떤 브랜드들 다 뒤져봐도 발볼이 넓은 모델이 따로 나오는 레이싱화는 없습니다. 다른 러닝화들, 일반적인 트레이닝화나 이런 것에서는 이제 발볼을 선택할 수 있게 세팅된 러닝화들이 이제 왕왕 나오긴 하는데, 그런데 레이싱화들 사이에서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마라톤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 선택할 신발들 중에서 내 발볼에 안 맞아서 선택하지 못한다 라는 아쉬움 아닌 아쉬움을 억지로 발을 우겨 넣거나 하는 식으로 해소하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뉴발란스의 이 발볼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엄청났기 때문에 버전 4도 많은 분들이 애용을 해주셨습니다. 이 엘리트 버전 5의 사용이 지금 오늘이 처음은 아닙니다. 저번에 한번 테스트 러닝을 해봤었는데 저는 그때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버전 4에 비해서 레이싱화스러워졌다라는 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도대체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껴지는가를 좀 중점적으로 느끼기 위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왜 그렇게 말하시는지 알겠다 라는 느낌을 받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그 러닝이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게 있어서 그러면은 좀 더 오늘 제대로 테스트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착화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보면은, 우선은 전작에 비해서 toe box가 발볼이 살짝 좁아진 것이 있어서 저는 전작을 280D 발볼로 선택을 했는데 이번에는 2E 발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toe box가 쾌적해요. 발이 어디 하나 압박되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쿠션감 자체가 좀 탄성의 비중 부분을 변경을 한 것이 느껴지는데, 이게 뭔 소리냐? 좀 포어 발 앞쪽 부분에 탄성이 조금 더 향상된 것이라고 좀 느껴지는 포인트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확실히 조금 더 가벼워졌다라는 것이, 물론 <laughs> 조금 더가 아니죠. 20g이나 줄여냈으니까 20g 이상을. 그것이 실제적인 지금 저속주행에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플랫폼이 많이 좌우로 좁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불안정성이 늘었다. 근데 사실 레이싱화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장거리에 고속주행이 타깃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고속주행을 그렇게 넓은 플랫폼을 가져가면서 챙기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플랫폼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더욱더 적합해지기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레이싱화스러워졌다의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플랫폼의 넓이 같습니다. 오늘 이 신발을 본격적으로 테스트해볼 훈련은 3km TT입니다. 제가 지금 최근에 5000m, 5km TT는 왕왕 했었는데 3km 한지는 좀 됐더라고요. 그래서 또 전력으로 짜낼 때 이 신발이 과연 어떻게 느껴지는가, 이걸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3km, 그리고 또 이번 주말에 트랙 레이스가 있습니다. 물론 400m라는 종목이어서 절대적인 연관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스피드감을 익히고 몸을 좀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3km 3000m는 이제 이쪽 제가 있는 시작점에서 7바퀴 반을 돌면 됩니다. 준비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3km TT 완료했습니다. 기록은 10분 24초입니다. 사실 제 PB에는 못 미치는 기록이지만 제 요즘 컨디션이나 훈련의 성과 등을 생각하면은 상당히 만족스럽거든요. 요즘 러닝 스케줄 외에 컨텐츠 스케줄이 굉장히 많아서 체력적으로 <laughs> 좀 부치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가져간 기록이라서 기분이 좋았는데 그럼에도 좀 아쉬운 건 사실이긴 하네요. 확실히 이제는 본 대회 시즌 이제 바로 코앞이니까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라고 느껴졌고요. 신발에 대한 감상 지금 쿨 다운 조깅 마무리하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쿨 다운까지 마무리로 이렇게 오늘 훈련 저는 개인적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합니다. 그 훈련에 사용한 이 SC 엘리트 버전 5 전반적인 첫인상 느낌으로는 저속주행에서는 확실히 플랫폼이 좁아진 것에 대해서의 안정감 저하가 나름 크게 느껴졌습니다만, 하지만 전반적인 이 퓨어셀 폼이 저는 개량이 잘 됐다라고 느껴졌어요. 전작은 오히려 얘보다 좀 더 탄탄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버전 4는 살짝 살짝 더 소프트해졌는데 그냥 말캉말캉 푹푹 꺼지는 느낌이 아니라 튕겨줘야 하는 포인트에서 제대로 작용을 해주는 것이 저속주행일 때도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착용감 자체가 제가 발볼 선택을 이번에 사이즈 선택을 굉장히 잘한 것인지 저는 toe box의 편안함이 굉장히 기분 좋게 느껴졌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아치가 살짝 무너져 있는 타입인데 여기 아치 부분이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아주 살짝. 그래서인지 발바닥이 전체적으로 레이싱화임에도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다만 이 midsole 높이와 그리고 좁아진 플랫폼, 살짝 소프트해진 그 쿠션 감각으로 인해서 당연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불안정성이 늘어났기 때문에 발바닥은 편해졌는데 레이싱화 특유의 그 발목에 대한 데미지가 안 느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속주행에서 인상적이었던 것은 제가 이 midsole이 괜찮게 개량됐다고 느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받쳐줄 때는 상대적으로 푹신하게 받쳐주면서 toe off 튕겨줘야 할 때는 제대로 반발력을 제공을 해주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느껴졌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이 전족부의 outsole 배치가 굉장히 터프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모양만 터프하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접지력 수준이 타 브랜드의 접지력이 굉장한 그 outsole 있지 않겠습니까? 그 outsole이 생각날 정도로 준수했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높이려면은 저희가 슬립, 미끄러짐이 없이 땅을 제대로 딱 잡고서 박차를 가하게 될 때에 그 힘의 로스가 없는 것이 또 중요한데, 그것이 출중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속도를 낼 때도 좋았습니다. 그 속도 3분 초중반 속도를 내는 것에 있어서 이 신발이 부족하게 작용을 해준다라는 것을 저는 느낀 포인트는 없습니다. 카본의 강성도 엄청 강하다는 아니지만 밸런스 좋게 너무 소프트하지도 너무 강하지도 않게 잡혀있는 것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또 호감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전작 버전 4의 이 플랫폼 바닥이 가운데 부분이 살짝 봉긋하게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발을 이렇게 견인을 할 때 그 중앙부에 살짝 어색함이 느껴지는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이 버전 5는 보시다시피 중앙부가 완전 플랫하거나 오히려 살짝 안쪽으로 깎여 있을 정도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견인 과정 중에 발 뒤에서부터 앞으로 전환하는 과정 중에서의 개인적으로는 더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질적으로 그냥 제공받아서 하는 말이 아니라 레이스에서 뭐 하프나 아니면 진짜 풀까지도 지금 신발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이 SC 엘리트 버전 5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솔직히 제가 지금 풀코스 레이싱 슈를 정하지 못했던 상황이거든요. 거기에 있어서 저는 후보로 충분히 엔트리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만 지금 제가 이전에 사용할 때나 지금 사용할 때나 단거리 주행이잖아요. 장거리에서 좀 사용을 테스트까지 해보면서 후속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 훈련과 신발 저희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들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